오호, I love you. <laughs> 안녕하세요, 수봉언니낚시TV의 수봉입니다. 아, 오늘 거문도 2일차 배를 탔습니다. 오늘은 어제보다 너울이 좀 없는데 바람이 좀 아침부터 있네요. 오늘도 많이 추울 것 같아요. 상의를 6개를 입고 하의를 4개를 입었습니다. 온몸에 핫팩을 다 붙였는데 너무 추워요. 생각보다 제가 너무 남해라고 해서 얕잡아 본 것 같아요. 너무 추워가지고 목도 무겁고 어제는 콧물 한 50번 푼 것 같아요. 아, 왔어? 하하하. 아, 저도 빨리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참 나왔다. 짜짬동. 하하하. 아, 바닥이다. 아이, 터지겠다. 처음부터 터지냐. 좋은 종주야. 와, 내가 넣으려고만 하면 나오네, 언니. 와, 나이스. 뿌띠 한 마리 나왔다. 아, 와, 나이스. 와, 나이스, 나이스. 아싸, 아싸. 참돔 아닌가? 갔나벼. 아, 아이씨. 아씨, 또 갔나봐. 갔어요? 왔어, 왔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제대로 후킹됐어. 아, 드디어 첫 참돔 올라옵니다. 아, 더럽게 추운데. 바이트를 몇 번이나 받았는데 놓쳐가지고. 왔다, 왔다. 이야, 참돔 왔습니다. 오늘 첫 수예요. 첫 참돔. 완전 바닥에서 스테이인데 올라왔어요. 아, 이게 안 가면 안 빠져. <laughs> 안 돼, 손이 얼어서. 지금 선미에서 7자나 나왔습니다. 하하하하. 아, 왔습니다. 아, 아, 이참 했습니다. 뿌띠 이참. 어제보다 잘 나오는 것 같아. 아하, 나이스. 진짜 잘 잡는다. 아, 그래도 선수 쓰니까 좋은 거 딱 있네. 해를 직방으로 받아. 어느 쪽이든 해가 오니까 그건 좋네. 따뜻해. 왔어, 왔어? 갔어, 갔어. 왔어, 왔어? 갔어. 그래도 진짜 다행인 게 오늘 너울이 없어서 선수인데 여기서 바람 불고 너울까지 심했으면은 <laughs> 상상하고 싶지 않아. 아, 빨리 여름 왔으면 좋겠다. 아, 나도 좀 들어가야겠다. 아, 잠깐 손 좀 녹이고 와야겠다.
자, 이제 밑에 어초 들어갑니다.
어? <laughs> 한 번만 더 넣고 가야겠다. 오, 왔었어. 먹어. 먹어.
오, 카메라 긴장하자. 오.
하하. 엄청 작은 것 같은데?
왔다.
야, 삼참 했습니다. 사이즈 좀 작아 보이는데? 애매하다. 방생해야 되겠다. 잘 가라. 이 세상의 부모 마음 다가. 아야, 장갑이 낚시 장갑이 아니어서 손에 맞는 게 없어서 골프 장갑 샀더니.
이거 야구장갑.
아, <laughs>
유소년 야구장갑. 안에 가죽이어서.
아, 괜찮아요?
어.
오, 여긴 바람이 좀 괜찮네? 지렁이를 더 껴야겠다. 사무장님, 기 좀 주세요.
얼마요?
기 좀 주세요.
기를?
네.
토끼 좀 발라드릴까? 아,
야, 여기서 입질 받아.
아, 토끼는 진짜 제대로 발렸어.
하하하하하. 하하하하. 내가 기다리라고 했는데. 하하, 기가 왔어. 사무장님 기가 왔어.
기가 왔죠?
아, 왔다, 왔다. 우와! 우와! 나간 참돔을 잡아라.
자, 이거 52m 나옵니다.
어디 가나 바람이 엄청나네. 뭐야, 갔어? 있네. 오, 힘을 안 써, 얘가. 아, 썸뱅이, 썸뱅이 주세요. 하하, 썸뱅이다. 썸뱅! 하하하하. 오늘 첫 썸뱅. 바닥에 완전 내렸는데 바닥 긁으니까 나오네.
식사하세요. 따뜻할 때 식사하세요.
자, 올려놓고 식사 좀 할게요.
밥 먹고 하겠습니다. 최고의 낚시꾼이 될 거라고.
썸뱅. 이 썸뱅. 아가미 걸렸네? <laughs> 오! 헐! 새우 먹고 있었습니다. 뭐야? 두 마리나 먹고 있었어, 새우를? 오, 오, 새우 먹고 있었어요. 어휴, 감사합니다. 오, 이쁘게 생겼다. 뭐야. 이건 참돔 같은데? 어허, 엄청 작은가 보다. 어허, 아, 몇 참이지? 4참인가 봐. 아깝게 3참이고 한 마리 했습니다. 아, 근데 너무 재밌다. 잡으니까 재밌는 거겠지? 부시리 방어 지긴 가고 싶지 않아. <laughs> 두 번 실패하고 나니까. <laughs> 빨리 올라와. 여기 갯지렁이 많아. <laughs>
처음에 왔던 데잖아요, 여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귀여운 참돔. 아, 육참했습니다.
어제 방생해야 될 것 같다.
<laughs> 사이즈가
<laughs> 사이즈 딱 떨어질 것 같은데요?
잘 가라.
귀엽게 진짜 귀엽다.
뭐야, 묵직한데? 오, 오, 슈퍼전갱이. 와, 언니 손맛 좋았겠는데? 묵직하더라. 오, 오, 오. 오호, 짠다, 짠다. 오호, 오호, I love you. <laughs> 7참.
조금 크다.
와, 기록갱신. 어제 기록갱신했는데 마리수 기록갱신.
지금 10마리가 장원이거든요.
오, 알겠습니다.
3마리 빨리 더.
하하하하. 사이즈가 작아. 좀 차봐. 팍팍 차봐.
자, 8참입니다. 계속해서 기록 갱신. 자, 8참 방생해 주셨습니다. 잘 가라이. 아, 쏨뱅이다. <laughs> 어우, 아, 그리하여 동점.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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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사이즈 좀 된다, 이거. 오! 오, 이거 좀 된다, 이거. 오! 오호! 오! 오늘 잡았던 것 중에 제일 클 것 같은데.
9마리죠, 오늘. 지금 9마리.
네. 오. 구참했습니다. 구참. 바다의 미녀. 10참 했습니다. 10참.
방생.
아이고, 해가 없어지니까 추워지는구나. 기주로 오셨어요?
기주로 왔죠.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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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진짜 웃긴다. <laughs> 아, 진짜 웃기네. 어? 진짜 웃기네. <laughs>
<laughs> 진짜 신기하네. 세 번째야, 세 번째.
제가 들어가서.
<laughs> 아니, 카메라에 안 했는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laughs> 11 참돔.
<laughs> 예.
<laughs>
다른 거 하나 갖고 올까요?
아니요. <laughs> 와, 킵이다, 킵이다. 오호. 와, 13번째 참돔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오, 오, 하하하. 13번째 참돔입니다.
13번째?
찡찡.
13번째?
아, 12번째. <laughs> 아, 뻥이 늘었네? 나 낚시꾼 다 됐나봐. <laughs> 12번째입니다. 와우. 아, 잡은 거는 많은 것 같은데 킵한 게 없어.
어허. 이거 킵이다. 작은데 이 정도면 킵이야. 오, 힘써. 진짜 이번엔 13번째 참돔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야. 13번째 참돔 올라왔습니다. 하하하. 시간이 얼마 안 남았는데 4시 40분이에요. 조금 더 분발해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13마리나 잡다니 뭔 일이야. 오! 마지막 캐스팅이었는데 한 마리 물어서 올라오네요. 오. 이야, 14번째 참돔입니다. 끝까지 또 최선을 다해야 또 신수봉 아닙니까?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올려보겠습니다. 아이, 바닥 걸렸다. <laughs> 너무 긁었나 보다. 바닥으로 마무리. <laughs> 재밌게 놀았다. 어제는 참돔 6마리 잡고 오늘은 14마리 잡았는데, 어제는 사이즈 장원 6자 잡았고 오늘은 14마리로 마릿수 장원을 했습니다. 참돔 낚시는 막 이렇게 드랙을 막 가져가서 막 드랙 소리가 막 경쾌하게 날 때 막 진짜 뭔가 희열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참돔 낚시도 올해 처음 도전해가지고 지금 여러 번 왔는데 이틀 동안 하면서 진짜 너무 재밌었던 것 같아요. 사이즈도 다양하게 막 손바닥만한 것부터 해서 오늘은 또 7자까지 나왔어요. 배에서. 참돔 낚시 너무 매력이 넘치는 것 같아요. 이제 정리를 해보고 또 손질해가지고 맛있게 집에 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 때 봬요. 육자 잡은 거 상품 타러 왔습니다. 패드 이벤트로 당첨돼가지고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녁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전갱이랑 참돔회예요. 장어탕으로 콧물을 내리겠습니다. <laughs> 썰은 회를 넣어줍니다. 비빔장을 넣어주세요. 참깨를 뿌려주세요. 참기름을 넣어주세요. 비벼줍니다. 사정없이 비빕니다. 이처럼 이쁜 접시에 담아줍니다. 오늘도 거문도에서 잡아온 참돔으로 회무침, 참돔회, 그리고 정조사표, 달래 된장국 이렇게 해서 술상을 차렸습니다.